이재영 행정안전부 차관이 십육 일 오산시를 방문해 코로나십구 방역 실태와 예방접종 현황을 점검했습니다. 이 차관은 이날 오전 오산시청 민원실과 공중화장실 등 다중이용시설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를 찾아 방역지침 준수 여부를 점검하는 한편 현장의 관계자들과 자원봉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 차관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폭염까지 겹쳐 매우 어려운 시기라면서 이번 능선을 넘을 수 있도록 방역과 예방접종 관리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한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현재 오산시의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률은 팔십칠 점 사 퍼센트로 오산시는 시민들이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완료할 수 있도록 선별진료소와 예방접종센터 내에 방역은 물론 폭염 대비를 위한 환경 조성에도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.